PacoWorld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흥미진진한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의 소셜 미디어 플랫폼 X가 선보일 예정인 새로운 결제 시스템 X머니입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한 결제 도구를 넘어서 디지털 결제 생태계에 큰 변화를 가져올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게 우리에게 익숙한 파이코인 생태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경쟁자가 될 수 있을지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간단히 엑스머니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엑스머니는 X의 최고 경영자 린다 야카리노가 새해를 맞아 공식 발표한 프로젝트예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보세요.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결제 시스템이 얼마나 편리하게 바뀔 수 있을지요. 이 프로젝트는 결제 시스템을 넘어 X 플랫폼 전체를 혁신적으로 통합하고 사용자 간의 연결을 더욱 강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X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방식으로 여러분을 연결할 것이라며 이 결제 시스템이 단순한 기술 이상의 혁신을 가져올 것임을 암시했죠. 심지어 안전벨트 매세요 라는 말을 덧붙이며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게다가 엑스머니는 엑스티브이, 인공지능 챗봇, 그록 등과 함께 소개되었죠. 여러분은 이런 기술이 우리 삶을 얼마나 바꿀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이것은 단순한 결제 시스템이 아니라 X라는 플랫폼이 지향하는 올인원 서비스의 핵심 축이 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현재 엑스페이먼츠는 이미 미국 열네 개 주에서 송금 라이선스를 취득했으며 이를 기반으로 글로벌 시장에 진출할 발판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기술적 진보는 단순히 결제 기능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 사용자들에게 더 나은 디지털 경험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엑스머니가 가상화폐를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점인데요. 여러분은 가상화폐로 결제하는 시대를 상상해 보셨나요? 일론 머스크는 과거에 가상화폐인 도지코인을 여러 차례 지지하며 이를 결제 수단으로 활용할 가능성을 언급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전례를 볼 때 엑스머니가 가상화폐 생태계를 더욱 확장시킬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머스크는 도지코인을 통해 소액 결제의 가능성을 탐구하며 이를 실제 서비스에 통합하려는 의도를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엑스머니의 가상화폐 결제 옵션이 포함될 가능성을 더욱 높여줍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도지코인 생태계의 일부로 제안된 도지박스입니다. 도지박스는 도지코인을 기반으로 한 전자상거래 및 결제 플랫폼으로 사용자가 다양한 상품과 서비스를 구매하거나 제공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쿠팡과 유사한 방식으로 운영되며 빠른 결제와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를 통해 가상화폐의 실질적인 활용을 촉진합니다.
도지박스는 도지코인을 기반으로 한 전자상거래 플랫폼으로 다양한 상품과 서비스를 연결하며 기존 전자상거래 플랫폼에서 경험할 수 없는 가상화폐 기반의 신속한 결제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도지코인의 실질적 사용 사례를 증가시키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도지박스는 다양한 상품과 서비스를 연결하며 기존 전자상거래 플랫폼에서 경험할 수 없는 가상화폐 기반의 신속한 결제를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도지박스를 통해 중소형 비즈니스들이 글로벌 시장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도지 재단의 수장이자 도지코인의 가장 큰 지지자라는 점을 고려할 때 엑스머니와 도지박스의 연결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예를 들어 X 플랫폼 내에서 도지박스를 통해 소셜 기부나 컨텐츠 제작자 지원이 가능하다면 이는 엑스머니가 단순한 결제 수단을 넘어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도구로도 사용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물론 아직 구체적인 발표는 없지만 머스크의 과거 발언과 X의 방향성을 고려했을 때 이는 매우 유력한 시나리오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파이코인 생태계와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파이코인은 이미 전 세계적으로 수천만 명의 사용자를 확보하며 모바일 친화적인 채굴 방식과 실질적인 활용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엑스머니의 등장은 파이코인의 새로운 도전 과제를 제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엑스머니가 머스크의 브랜드 파워와 함께 글로벌 결제 시장에 빠르게 침투할 수 있기 때문이죠. 가령 엑스머니가 X 플랫폼 내에서 결제를 넘어 송금, 쇼핑, 구독 서비스까지 통합하게 된다면 이는 파이코인이 현재 구축하려는 생태계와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특히 가상화폐를 지원한다면 파이코인과 직접적인 경쟁 구도가 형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경쟁 상황에서 파이코인은 어떤 대응 전략을 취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중요한 건 파이코인이 가진 커뮤니티 중심의 강점입니다. 파이코인은 사용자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신뢰를 기반으로 성장해 왔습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들이 서로를 지원하며 거래를 촉진하는 글로벌 마켓플레이스와 다양한 온라인 커뮤니티 활동이 그 예입니다. 특히 지역 커뮤니티에서 파이코인을 활용한 소규모 상거래가 활성화되면서 실질적인 생태계 확장 사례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커뮤니티 중심의 접근 방식은 사용자들에게 소속감을 주고 플랫폼에 대한 장기적인 신뢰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 엑스머니는 플랫폼 중심으로 설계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사용자들이 느끼는 소속감과 자율성 면에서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파이코인은 이러한 차별화를 강조하며 커뮤니티와 함께 더욱 탄탄한 생태계를 구축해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파이코인은 사용자 간 협력을 장려하고 지역 기반 프로젝트를 지원하는 등 다양한 노력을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파이코인은 다양한 글로벌 파트너십과 실질적인 활용 사례를 통해 그 가치를 증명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소규모 비즈니스와 협력하여 파이코인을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방안을 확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역 상점에서 파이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도입하도록 지원하거나 중소기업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특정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방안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소상공인들이 파이코인을 쉽게 채택할 수 있도록 간소화된 결제 시스템과 기술 지원을 제공하는 것도 효과적인 전략이 될 것입니다. 예컨대 사용자가 파이코인 결제를 통해 소매점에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다면 이는 자연스럽게 생태계를 확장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파이코인의 미래를 더욱 밝게 하기 위해 교육 및 홍보 활동 또한 중요합니다. 사용자들이 파이코인의 장점과 활용 가능성에 대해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자료를 제공하고 소셜미디어 및 커뮤니티 이벤트를 통해 참여를 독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를 통해 파이코인은 디지털 결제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엑스머니는 디지털 결제 방식을 완전히 새롭게 만들며 우리에게 큰 도전과 기회를 동시에 선사할 겁니다. 여러분은 이 변화 속에서 어떤 가능성을 보고 계신가요? 그리고 파이코인 생태계에 있어서도 분명히 큰 도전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도전은 곧 기회이기도 합니다. 파이코인은 그동안 쌓아온 커뮤니티의 힘과 독창적인 비전을 바탕으로 이 경쟁에서 더욱 빛날 수 있을 것입니다. 엑스머니의 등장은 파이코인에게 자신을 재정의하고 더욱 발전할 기회를 제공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엑스머니가 파이코인 생태계의 위협일까요? 아니면 더 큰 도약의 기회일까요? 여러분이 만약 개발자라면 어떤 선택을 하실지 궁금합니다. 예를 들어 엑스머니와 파이코인이 협력하여 디지털 결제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